며느리가 제 발로 찾아오게 만드는 시어머니의 세 가지 비밀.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딸한테 하듯이 냉장고 문도 벌컥벌컥 열어보고 살 좀 찌지 말라고 잔소리도 하고 아침은 먹였냐고 매일 전화를 했었죠. 그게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며느리가 친구와 통화하는 내용을 듣고 말았습니다. 어머님이 너무 숨막혀. 차라리 남이었으면 좋겠어. 그 말을 듣는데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군요. 배신감에 며칠을 앓아누웠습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김치 담가줘, 반찬 해줘, 집 사줄 때 돈도 보태줘. 그런데 나를 남보다 못하게 생각하다니. 억울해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며느리 말이 맞았습니다. 세상에 시어머니를 진짜 친정엄마처럼 편하게 생각할 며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조차도 제 시어머니가 딸 같다 하시면서 시도 때도 없이 부르시면 도망가고 싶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독하게 마음먹고 전략을 바꿨습니다. 착한 시어머니가 아니라 쿨한 시어머니, 아니 지혜로운 시어머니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연락을 끊고 관심을 끄니까 오히려 며느리가 제 발로 찾아와서 어머님 심심하시죠? 같이 밥 먹어요라며 팔짱을 끼는 겁니다. 도대체 제가 어떻게 변했길래 며느리가 180도 달라졌을까요? 며느리들이 겉으로는 말 못하지만 속으로는 간절히 바라는 시어머니의 진짜 모습 BEST3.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멀어졌던 며느리와 다시 웃으며 통화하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 세 번째는 저도 실천하기 정말 힘들었지만 효과는 가장 확실했던 방법입니다. 본론 진입 마이너스 첫 번째 이야기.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딸처럼 대하지 말고 귀한 손님처럼 대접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른 대 어른으로 존중해주는 것이죠. 우리 시어머니들 입버릇처럼 하시는 말씀 있죠. 나는 며느리 안 어렵다. 그냥 내 딸 같다. 이거 며느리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인 거 아십니까? 딸 같다는 말 속에는 무서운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딸이니까 내 맘대로 조언해도 되고, 딸이니까 편하게 옷 입고 있어도 되고, 딸이니까 흉을 봐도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며느리는 딸이 아닙니다.
남의 집 귀한 딸이 다 커서 내 아들과 결혼해 가정을 꾸린 어엿한 성인입니다. 저도 이걸 깨닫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예전에는 며느리 살림살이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지적했습니다. 얘야, 빨래는 그렇게 개면 안 된다. 국이 좀 짜다. 애 옷을 왜 그렇게 얇게 입혔니? 다 걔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였죠. 하지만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세요. 직장 상사가 우리 집에 와서 김 부장 냉장고 정리가 이게 뭐야? 라고 하면 그게 관심으로 들릴까요? 아니면 간섭으로 들릴까요? 며느리에게 시어머니는 직장 상사보다 더 어려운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며느리를 옆집 사는 아주 친한 젊은 선생님 대하듯이 하기로 했습니다. 존중의 거리를 두는 거죠. 며느리 집에 갈 때도 비밀번호를 알지만 절대 그냥 누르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벨을 누르고 주인이 문을 열어줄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게 예의니까요. 냉장고. 며느리가 열어주기 전까지는 근처에도 안 갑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결정권을 존중해주는 겁니다. 며느리가 아이를 학원에 보내든 말든 비싼 그릇을 사든 말든 아유, 내가 알아서 잘했겠지 하고 넘깁니다. 속으로는 저 비싼 걸 왜 샀나 싶어도 입 밖으로는 절대 내지 않습니다. 그 살림의 주인은 며느리니까요. 제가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자네 생각은 어떤가? 하고 어른 대접을 해주니까 며느리 눈빛이 달라지더군요. 시어머니가 나를 믿어준다, 나를 인정해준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오히려 저한테 와서 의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이번에 이사를 가야 하는데 어머님 보시기엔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 먼저 묻더라고요. 간섭을 멈추는 순간 진짜 소통이 시작됩니다. 딸처럼이라는 가면을 벗고 어른 대 어른으로 마주보세요. 그 적당한 거리가 오히려 고부 관계를 숨쉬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존중한다고 해서 입 꾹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며느리도 칭찬에 목마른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의 칭찬은 자칫하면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습니다. 살 빠졌네. 예쁘다라고 했는데 며느리 표정이 굳는 경우 겪어보셨죠? 도대체 어떻게 칭찬해야 며느리 기를 살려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비결은 사소한 것을 구체적으로 칭찬하는 기술입니다. 많은 시어머니들이 칭찬을 한답시고 실수를 하십니다. 대표적인 게 비교하는 칭찬, 그리고 결과만 보는 칭찬입니다.
옆집 며느리는 밍크코트 사왔다더라. 너는 마음씨가 고와서 참 좋다. 이거 칭찬 아닙니다. 돌려까기죠. 아유, 우리 아들 밥 잘 챙겨줘서 고맙다. 이것도 며느리 입장에서는 부담스럽습니다. 내가 밥 해주려고 결혼했나 싶거든요. 며느리가 진짜 듣고 싶어하는 칭찬은 며느리라는 역할이 아니라 며느리 그 사람 자체를 봐주는 칭찬입니다. 며느리가 명절에 내려왔을 때 저는 며느리의 옷이나 머리 모양부터 봅니다. 그리고 한마디 툭 던지죠. 얘, 너 오늘 입은 블라우스 색깔이 참 곱다. 내 얼굴이 확 사네. 센스 있다. 거창한 말이 아닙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소소한 것을 칭찬해주는 겁니다. 음식을 해왔을 때도 맛있다, 맛없다 평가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요즘 바쁠 텐데 언제 이렇게 준비했니? 그 정성이 너무 예쁘다. 고생했다. 맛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과 노력을 알아주는 시어머니의 말 한마디에 며느리는 울컥합니다. 어머님은 내 고생을 알아주시는구나 싶어서요. 한 번은 며느리가 설거지를 하는데 뒷모습을 보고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며느리 손끝이 참 야무지네. 내가 있어서 내가 참 든든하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뒤를 돌아보는데 눈가가 촉촉하더군요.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늘 치이기만 하던 아이가 시어머니한테 인정받으니까 긴장이 탁 풀린 겁니다. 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 어울린다. 목소리가 밝아서 좋네. 내 덕분에 분위기가 산다. 이런 가벼운 긍정의 말들이 쌓이면 며느리는 시댁에 오는 게 덜 무서워집니다. 시어머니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오늘은 또 무슨 칭찬을 들을까 은근히 기대하게 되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며느리를 춤추게 하면 그 혜택은 누구한테 갈까요? 다 내 아들, 내 손주한테 갑니다. 며느리 기분이 좋아야 집안 공기가 좋아지니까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당장 며느리 카톡 프사 보시고 사진 참 잘 나왔다라고 한마디 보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노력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번째 비밀은 정말 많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며느리 연락 기다리다가 목 빠지는 분들, 전화기만 들었다 놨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궁금하지도 않나. 서운해서 눈물 흘리시는 분들, 이제 그 눈물 닦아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결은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이해해주는 시어머니, 이게 며느리들이 꼽은 최고의 시어머니 1위입니다. 저도 옛날엔 안부 전화에 집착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해야지 어떻게 문자 한 통이 없나 괘씸했습니다. 그래서 참다 못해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서 별일 없니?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 라고 쏘아붙였죠. 그러면 며느리는 죄송해요, 바빴어요 라고 기계적으로 대답하고 분위기는 싸해집니다. 통화가 즐거운 게 아니라 숙제가 되는 순간입니다. 어느 날 책에서 이런 글귀를 봤습니다. 사랑은 모래를 쥐는 것과 같다. 꽉 쥐려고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고 손바닥을 펴고 가만히 있으면 모래가 그대로 남아있다. 자식 농사도 똑같더군요. 내가 붙잡으려고 할수록 애들은 도망갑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놓아주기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전화? 안 오면 안 합니다. 그냥 잘 살고 있겠지, 아픈 데 없으니까 연락 없겠지 하고 믿어버립니다. 대신 그 시간에 저는 제 인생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복지관 가서 노래 교실도 다니고 친구들 만나서 맛집도 다니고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보는 재미에도 빠졌습니다. 그렇게 제가 바쁘게 지내니까 며느리한테 전화할 시간도 없더군요. 그런데 참 신기하죠? 제가 연락을 뚝 끊고 한 달쯤 지났을까요? 며느리한테 먼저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 잘 지내세요? 요즘 통 연락이 없으셔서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목소리에 경계심이 없더라고요. 제가 저를 닥달하지 않으니까 며느리가 먼저 저를 궁금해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나 요즘 너무 바빠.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네. 너희도 잘 지내지? 끊어 하고 쿨하게 끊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말에 며느리가 반찬을 바리바리 싸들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무슨 일 있나 싶어서요. 여러분, 며느리 연락 기다리지 마세요. 기다리는 시간은 지옥이지만 내 시간을 즐기면 그건 천국입니다. 시어머니가 혼자서도 잘 놀고 건강하고 행복해 보이면 며느리는 부담을 내려놓습니다. 어머님은 우리가 안 챙겨드려도 알아서 잘 지내시는구나 하고 안심하죠. 그 편안함이 있어야 며느리가 시댁에 오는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서운함을 표현하는 순간 관계는 의무가 됩니다. 바쁘지? 괜찮다. 나도 바쁘다. 이 여유가 며느리에게는 최고의 배려입니다. 여백을 두세요. 그 빈 공간을 그리움으로 채우는 건 자식들의 몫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말은 맞는데 그래도 내가 늙어서 자식만 바라보는데 그게 쉽나 싶으시죠? 맞습니다.
외로움은 노인의 가장 큰 적이니까요. 하지만 그 외로움을 며느리나 아들로 채우려고 하면 비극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며느리 눈치 안 보고 당당하고 우아하게 늙어가는 신세대 시어머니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며느리가 존경할 수밖에 없는 멋진 어른의 모습은 어떤 걸까요? 그리고 혹시 아들 내외가 싸울 때 시어머니가 절대 하면 안 되는 금기 행동이 있습니다. 이걸 건드리는 순간 이혼 법정까지 갈 수 있거든요. 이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어머니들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부싸움에 끼어드는 겁니다. 내 아들이 기가 죽어 사는 것 같으면 참을 수가 없죠. 그래서 너는 남편한테 말을 왜 그렇게 하니라고 한마디 거드는 순간 그건 부부싸움이 아니라 가문과 가문의 전쟁이 됩니다. 며느리가 좋아하는 시어머니는 아들 부부의 일에 모르쇠로 일관하는 분입니다. 아들이 와서 며느리 흉을 봐도 맞장구치지 마세요. 오히려 며느리 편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내가 싹싹하게 못하니까 걔가 화가 났겠지. 여자는 남자가 하기 나름이다. 이렇게 아들을 혼내셔야 나중에 그 말이 며느리 귀에 들어갔을 때 며느리가 감동합니다. 어머님은 내 편이구나. 그리고 제발 아들 자랑 좀 그만하세요. 내 아들이 박사인데, 내 아들이 연봉이 얼만데. 며느리는 그 대단한 아들과 사느라 속이 문드러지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며느리 앞에서는 아들을 좀 깎아내려도 됩니다. 내 아들이지만 성격이 좀 까탈스럽지? 내가 데리고 살아주니 내가 고맙다. 이렇게 말하는 시어머니 앞에서 며느리가 어떻게 시어머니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자존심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며느리의 존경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을 위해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싶습니다. 며느리 비위 맞추느라 전전긍긍하며 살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며느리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건 결국 나 자신의 품격을 위해서입니다. 나이 들어서 아랫사람을 괴롭히고 간섭하고 대접받으려고 안달하는 모습, 솔직히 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더 멋지게 늙을 자격이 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넉넉하게 웃어주고 혼자서도 당당하게 즐기는 모습. 그게 진짜 어른의 품격 아니겠습니까? 며느리가 오면 반갑게 맞이하고 가면 쿨하게 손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남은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해 쓰세요. 맛있는 차 한 잔 마시고 좋은 음악 듣고 좋아하는 드라마 보면서요. 내가 행복해야 내 입에서 좋은 말이 나가고 그래야 며느리도 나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딸처럼 대하지 말고 귀한 손님처럼 존중하자. 둘째, 눈에 보이는 사소한 것을 따뜻하게 칭찬하자. 셋째, 연락이 없으면 내가 잘 지내면 그만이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이 세 가지만 가슴에 품으셔도 여러분의 노년은 훨씬 더 평화롭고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며느리 때문에 속 끓이던 밤은 이제 끝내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어머니이시고 이제는 사랑받는 시어머니가 되실 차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며느리 문제로 고민하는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나는 이런 시어머니가 되겠다, 혹은 우리 시어머니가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들 편하게 남겨주세요. 서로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반대로 이런 며느리랑은 절대 같이 못 산다, 시어머니들이 질색하는 며느리 유형과 그런 며느리를 지혜롭게 조련하는 방법에 대해 아주 솔직하고 화끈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아들 가진 엄마들 속이 뻥 뚫리실 준비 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